제가 그 ESG 경영을 접한 것은 대학 총장 임기를 시작하면서 접하게 됐습니다. 그 당시 처음 접할 때만 해도 상당히 낯설었던 그러한 분야였는데요. 그러면서 제가 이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앞으로 우리가 미래 세대를 대비하는 그런 차원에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그걸 갖다 전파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우리 청주 지역에서 해왔습니다. 의자가 좀 많이 불편합니다. 그래서 그 요지를 그 말씀을 드리면요. 이 원래 그 ESG 그 경영이라는 게 기업 경영 개념에서 출발이 되었습니다. 우리가 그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화석 연료의 과다 사용으로 인해서 지나친 그 탄소 배출로 인해서 지구 온난화 현상이 발생하고 또 그로 인해서 기후가 변하고 또 기후가 변하면서 또 기후 위기가 도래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기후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그 탄소 배출을 가장 많이 하는 그러한 그 산업에서 뭐랍니까, 환경을 생각하는 경영, 또 그러면서도 그 어떤 그 기업이 속한 사회에 책임을 다하는 경영, 또 그리고 옛날에는 기업이 윤리 경영만 해도 충분했었는데 이제는 윤리 경영보다 한 단계 강화된 투명 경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경영 시스템을 우리가 ESG 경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ESG 경영하면 실제 생각이 어렵게 느껴지는데요. 실제 우리말로 하면 환경, 사회, 투명 경영입니다. 기업이 경영을 할 때 환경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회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투명 경영을 하는 그러한 그 경영 시스템, 이래야지 우리 그 지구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보장할 수 있다. 이런 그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요 ESG 그 경영이 기업뿐만 아니라 최소 단위 우리 가정부터 사회, 국가까지 ESG 경영을 도입해서 실천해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 우리 현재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기후변화, 기후위기를 대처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세계 120여 개 국가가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. 2050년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저는 반드시 기업들이 ESG 경영을 실천해야 된다. 또 우리 가정도 ESG 경영을 실천해야 된다. 또 우리 국가도 ESG 경영을 국가 정책으로 반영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 ESG 경영을 바탕으로 우리 청주시 청구의 발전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.
또 제가 만약에 국회의원이 된다면 이러한 ESG 경영 철학을 국가 정책에 반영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속가능한 발전, 또 우리 청구의 지속가능한 발전, 더 나아가서 우리 지구의 지속가능한 그 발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러한 ESG 경영의 실천이 현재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의 지속가능한 발전, 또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런 똑같은 권리를 미래 세대가 똑같이 누릴 수 있게 우리가 뭐라 합니까? 그러한 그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책임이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